<laughs> 페트병 악기로 연주하니까 진짜 진짜 신난다!
<laughs> 그치?
네!
근데 이번엔 페트병 악기가 더 멋진 걸로 변신할 건데?
오잉? 더 멋진 걸로요?
<laughs> 궁금하지? 그럼 저길 봐!
야호! 우리는 페트병 오징어! 신나게 쭉쭉쭉 헤엄치자! 어? 물이 부족해. 우와, 우리 좀 살려줘.
오잉? 오징어들이 물이 없어서 숨을 쉬기 어려운가 보네.
어떡하면 좋지?
<laughs> 어떡하긴, 우리가 도와주면 되지. 바로 이 페트병 삽으로.
오잉?
어이?
페트병 삽으로 오징어를 돕는다고요?
페트병 삽으로 오징어를 돕는다고요?
그래, 오징어가 숨을 쉴 수 있도록 페트병으로 물을 퍼서 담아주는 거야.
오, 그거 참 마음에 드는 생각이에요.
좋아. 자, 그럼 오징어를 위해 물을 퍼서 나르자.
와!
자, 조심조심.
오징어야, 오징어야, 조금만 기다려. 우리들이 힘을 합쳐 구해줄 테니 물을 가득 담아서 부어줄 테니. 오징어야, 오징어야, 조금만 기다려.
오징어야, 우리가 도와줄게.
오징어야, 오징어야, 조금만 기다려. 우리들이 힘을 합쳐 구해줄 테니 물을 가득 담아서 부어줄 테니. 오징어야, 오징어야, 조금만 기다려.
자, 조금만 더 힘내서 물을 많이 많이 담아주세요. 후후!
오징어야, 오징어야, 조금만 기다려. 우리들이 힘을 합쳐 구해줄 테니 물을 가득 담아서 부어줄 테니.
자,
오징어야, 오징어야, 조금만 기다려.
<laughs> 오징어들 이제 숨쉬기 편하겠다. <laughs>
<laughs> 그럴까?
야호! 신나다! 우리도 놀고 싶어. 우리도 거기서 오징어랑 놀고 싶어. 같이 놀자. 와! 물고기 친구들도 같이 놀고 싶은가 보네.
<laughs> 우리가 도와줄까?
에?
하하, 그거 좋은 생각. 친구들, 우리 요 물속으로 물고기들을 보내줄까요?
네!
좋았어. 자, 그럼 페트병 삽을 이렇게 들고, 자, 물고기들을, 자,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샥. 우와!
오, 오, 물속으로,
샥.
샤,
우와!
아.
우와, 재밌겠다. 에구도 해볼래요. 네.
좋았어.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준비됐나요?
네!
좋아요. 자, 그럼 먼저 태연이랑 수연이 출발!
출발!
자, 조심스럽게.
조심조심!
물고기 물고기 물속으로 들어가라.
샥샥샥샥!
물고기 물고기 오징어랑 놀아보렴. 물속에서 흔들흔들 헤엄치며 놀아보렴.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물고기 물고기 물속으로 들어가라.
자, 살살. <laughs> 물고기야, 오징어랑 사이좋게 놀아.
물고기 물고기 물속으로 들어가라.
조심조심!
물고기 물고기 오징어랑 놀아보렴.
조심조심!
물속에서 흔들흔들 헤엄치며 놀아보렴. 물고기 물고기 물속으로 들어가라.
우와! 오징어랑 물고기들 정말 많다! 우와, 정말 재밌게 놀 수 있겠네! <laughs>
친구들, 오늘 페트병으로 신나게 놀았어요?
네! 다음에 또 만나서 신나게 놀자! 안녕!
안녕!
안녕! 뿌이뿌이!
우와!